안녕하세요. 한국사회과학 지식문화 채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광운대학교 김지연, 신승수, 김형국 교수가 이천십구 년에 발표한 청각장애인을 위한 사운드 이벤트 검출 기반 홈 모니터링 시스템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청각장애인을 위해 양방향 게이트 순환 신경망을 이용한 사운드 이벤트 검출 기반의 홈 모니터링 시스템을 제안합니다. 제안된 시스템에서는 우선적으로 효과적인 사운드 이벤트 검출을 위해 패킷 손실 은닉을 이용하여 무선 센서 네트워크로 인해 손실된 신호를 복원하고 멀티채널 상호 상관관계 계수를 이용하여 신뢰할 수 있는 채널을 선택합니다. 선택된 채널의 사운드는 이벤트 검출을 위해 두 개의 오디오 채널을 사용하는 양방향 게이트 순환신경망에 적용됩니다. 검출된 사운드 이벤트는 텍스트로 변환되며 이와 함께 harmonic, percussive 음원 분리 방식을 통해 햅틱 신호로 변환되어 청각장애인에게 제공됩니다. 실험 결과는 제안한 사운드 검출 기반의 성능이 기존 방식보다 더 우수하다는 것과 음원 분리 방식을 통해 사운드를 세밀한 햅틱 신호로 표현할 수 있음을 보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김지연, 신승수, 김형국, 이천십구 청각장애인을 위한 사운드 이벤트 검출 기반 홈 모니터링 시스템, 한국음향학회지 삼십팔 권 사 호, 페이지 사백이십칠에서 사백삼십일을 봐주세요. 이 연구는 대한민국 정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진행했습니다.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후원합니다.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네트워킹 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